자, 거기 21번도 자세히 보게 되면은 fx를 나누게 되는데 이게 되게 귀찮은 거야. 그래서 이 녀석으로 나눌 건데, 나누게 되면은 나머지를 rx다 이렇게 두는 거야. rx다. 그래가지고 지금 가나다를 맞춰라 라는 이야기거든요. 근데 원래는 선생님이 예전에는 이거를 나머지가 1차 이하가 돼야 되기 때문에 뭐 px 더하기 q 뭐 이런 식으로 놨었어요, 이거를. 근데 뭐 그냥 뭐 여러 가지를 둘 수 있지만 그냥 pxq도 헷갈려 어차피. 그래서 그냥 편안하게 그냥 이렇게 뒀어요. 편안하게 이렇게 두고 그다음 문제를 들어갈 건데, 앞에 있는 거 q 앞에 있는 거를 0을 만들고 시작을 하자는 거지. 그러면은 A를 먼저 집어 넣을 수가 있고 B를 집어 넣을 수가 있는 두 가지가 있는데, 자, A를 집어넣으면 FA라고 하는 녀석이 여기다 A 넣으면 요 모양을 갖추게 된다. 그 다음에 FB는 아이고 large A에다가 small b, large A에다가 small b를 하고 플러스 b 이렇게 되고, 사실 이 녀석이 누구냐면 그냥 R에다가 A를 집어넣은 거고 R에다가 B를 집어넣은 거다. 근데 문제에서 뭐가 나오냐면 디귿에 보면 R0가 나와요. R0. 그래서 걔만 특별하게 하나만 여기다 구해 놓을게. 이 R0라고 하는 건 RX에다가 0 집어넣으면 요게 이제 large B가 R0가 됩니다. 해놓고 나서 가나다를 들어가면은 문제가 그래도 좀 간단하게 나와요. 자, 거기 보면 RA, RB 빼면 0이냐라고 물어보는 거는 얘가 서로 얘네들이 서로 같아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서로 같아요? 그러면 얘 서로 같잖아요. 그지? 여기 RA, RB가 첫 번째 줄에 있는 요 녀석 보면은 아, RA가 RB랑 같고 그 다음에 RB가 FB하고 같구나 이렇게. 그러니까 FA, RA, FB, RB. 근데 얘네 둘이 같으니까 참 이렇게 되고, 이게 두 번째 때문에 이게 귀찮은 건데, 자, FA 그 다음에 RB 가 FB 그리고 RA 요거 둘이 같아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 둘이 같아요? 근데 RA, FA 뭐 이런 거 다 우리가 구할 수 있잖아요. 여기 있잖아. FA가 여기 있고 그 다음에 FB 여기 있고 RB도 여기 있어. 그러면 얘는 어떻게 표현을 하냐면 얘는 지금 FA에서 RB를 빼는 건 위에서 아래를 빼란 얘기야. 위에서 아래를 빼게 되면은 large A에다가 A-B, large B는 없어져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이 녀석은 FB에서 RA는 뭐야? FB에서 RA는 아래에서 위를 빼는 거야. 아래에서. 아래에서 위를 빼게 되면 어떻게 돼? 이런 모양이 되는 거지. 그죠? 지금 이게 서로 모양이 어때? 딱 보더라도 large A는 서로 같지만 얘네 둘은 서로 다르죠? 그지? 서로 다르잖아. 근데 만약에 이게 같아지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어요. 같아지는 경우가. 어떨 때 같아지는지 내가 보여줄게. 이게 거짓말은 맞는데 왜 거짓말인지 정확하게 표현해라 그러면 전개하면 얘가 이렇게 돼 있고 얘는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거든. 싹 왼쪽으로 넘어가면 만약에 얘네가 같은지 다른지를 보려면 뭐 여러 가지 방법을 체크를 해봐야 되는데 얘 넘어가고 넘어가게 되면은 얘가 만약에 같다면 만약에 등호가 되면 왼쪽으로 넘어가면은 이게 AA 그 녀석이 두 개가 돼요. 이 녀석이 AA가 두 개가 되고 그 다음에 AB도 두 개가 됩니다. AB도 이렇게 두 개가 돼. 그래가지고 가운데가 빼기구나. 가운데가 빼기. 이게 만약에 가운데가 이렇게 되면은 이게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이건 지금 단원에서 하는 게 아니라 명제에서 증명하는 건데 만약에 둘이 같으면 이게 0이라는 말이랑 똑같은 말인데 여기서 모순이 발생해요. 이거 2A로 묶어버리면 이렇게 되거든. 근데 첫 번째 내가 봐봐. 지금 문제에서 A하고 B하고 small a, small b가 문제 나와 있어요. 뭐라고 나왔냐면 거기 맨 아래에 보면 A, B는 서로 다른 두 실수다. 거기다 밑줄 쳐야 되는 거 원래는. A, B는 서로 다른 두 실수이다. 그러면 서로 다른 두 실수라는 건 얘가 0이 되지 말아라 이런 얘기거든. 그러면 이 말 뜻은 결국 누가 되냐면 large A가 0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어요.
여기서. 그러니까 모순까지는 아니고 다시 말하면 뭐냐면 large A가 0이면 이 말이 참이고 large A가 0이 아니면 이 말이 거짓말이다 이런 뜻이야. 근데 난 선생님 이렇게 깊게 들어가고 싶지 않은데 그러면 어떻게? 얘네 둘이 다르니까 다르다 이렇게 하면 돼요. 여기까지 안 와도 돼. 이건 내가 그냥 좀 TMI야. 오케이? 그래서 요거는 A가 large A가 0이면 얘가 참이다. 그 말은 무슨 말이야? large A가 0이라는 말은 얘가 1차일 수도 있고 상수일 수도 있는데 1차가 없어지는 녀석이면 저 말이 참이고 1차가 존재하면 저 말이 거짓말이고. 근데 수학은 조금이라도 거짓말일 가능성이 있으면 거짓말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거짓말이야. 거짓. 자, 디귿 보겠습니다. 디귿은 어떻게 되어 있냐면 AFB. 자, AFB하고 BFA를 뺀다. 그러면 얘가 어떻게 되냐면 A에다가 저기 FB가 있죠. FB라는 거는 large AB 그 다음 플러스 large B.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마이너스 B에다가 뭐 대입하는 거 어렵겠어? 그지? 전개하면 얘 전개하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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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나오게 됩니다. 됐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누가 지워지는 규칙이 나오냐면 얘가 지워지죠, 이렇게 지워져. 그럼 이게 B로 묶여요, large B로. 근데 large B가 처음부터 내가 누구라고 이야기를 했어? large B는 R0다. 그래서 얘가 A-B R0. 이게 증명한 거죠. 지금 디귿에서 얘가 얘랑 같으냐고 물어보고 있잖아. 그지? 얘랑 얘랑 같으냐고 물어봤는데 같네? 그러니까 뭐가 되는 거야? 참. 그래서 거짓말은 가운데 거 니은만 거짓말이고 기역하고 디귿이 정답이 된다.